경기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1993년 경기도 청소년 종합상담실로 개소한 이래 소통, 신뢰, 전문성을 기반으로 청소년이 행복한 경기도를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경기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청소년이 행복한 경기도를 만들기 위한 다양한 사업을 알아보겠습니다. 24시간 365일 청소년과 소통하는 경기도 청소년 상담전화 1388, 도움이 필요한 청소년에게 찾아가는 청소년 동반자 상담, 위기에 처한 청소년을 위해 지역 주민과 기관, 단체 등을 촘촘히 연계한 촘촘한 청소년 안전망 구축, 청소년 마음의 상처를 어루만지는 심리적 외상 긴급지원단, 인터넷과 스마트폰에 빠진 청소년을 위한 인터넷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해소 프로그램, 도움과 지원의 사각지대에 놓인 위기가정을 발견하여 전문기관과 연결하는 부모 또래 상담자, 31개 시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서로 탄탄하게 협력하여 청소년을 위한 전문적인 맞춤형 상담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청소년을 좋은 씨앗으로, 환경을 좋은 땅으로 청소년이 행복한 경기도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청소년의 고민 상담을 넘어 청소년의 행복을 위한 것, 누가 하고 있습니까? 경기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